야, 이거 뭐야? 잠깐만, 이게 아니 마법사 하면은 마법을 써야지 스태프 갖다가 패고 있어. 잠깐만.
파괴강선
로블록스 홈페이지에서 인기순위 보니까 나온 건데 킹피스가 3위까지 밀렸더라고. 이건 다시 순위 복구를 했는데 현재 킹피스 1위, 그 다음에 올스타 2위, 3위는 이거 뭐냐 이거? 애니메 디멘션. 뭐야, 또 애니게임이야? 개발 완료가 6월 11일, 업데이트가 6월 27일. 아, 어제 업데이트 했구나 이거. 일단은 그러면은 요번에 갑자기 인기순위 올라온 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later.
Hello guys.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스킨 이상하지만은 아무튼 마주입니다. 자, 일단 이번에 로블록스 대한민국 인기순위 갑자기 3위까지 올라온 애니메 디멘션이라는 게임인데 일단은 제가 지금 아주 약간 지금 6렙이죠? 아주 약간만 플레이를 해봤어요. 근데 뭔 게임인지를 모르겠어. 일단 먼저 보니까는 오른쪽에 플레이랑 뭐 가방, 상점, 퀘스트. 와, 이거 잼! 진짜 국룰. 무슨 약간 무슨 법이 있냐? 무슨 애니게임은 전부 다 막 잼이 있네? 일단 겉보기에는 흔한 애니게임 그 자, 뭐야 이거? 아, 코드 미션. 이것도 코드였구나. 자, 하나 입력하면은, 아, 야, 잠깐만. 경험치 부스터 뭐야? 어? 오반데? 야, 녹화하는 경험치 부스터를 줘. 뭐 일단은 코드 입력 완료했고 바로 한번 가볼게요. 이 약간 게임이 옛날에 그거 있잖아. 월드제로. 월드제로 아는 사람 있나? 약간 월제 느낌이야. 일단 이렇게 맵에 입장을 했고요. 약간 느낌이 진짜 월제 느낌. 진짜 월드제로. 이렇게 뭘 온 다음에 스킬 써서 한 방에 안 죽네, 한 방에.
한 대만 맞아.
아, 맞다. 하드 모드구나. 잠깐만요 형님들. 나 피가 이게, 나 피가 잡목 맞지 이거? 체력이 이거 괜찮겠지? 안 죽겠지? 에이 설마. 아예 안 죽어. 이거 누가 죽어 이거를. 에이 설마 여기서 죽는.
죽었어!
자, 레드 선. 자, 아무 일도 없었어요.
징.
이러면 이제 공격이 강화가 돼요. 뭐지 이거? 이 스킬이 원래 원작에서 공격 강화가 아니라 약간 회피 스킬인데 뭐지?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잡아주고. 자, 뭐야?
안녕하세요.
보스 체력이 1900, 뭐야 2000이야 거의? 내 체력이 150인데 이거 잡을 수 있겠지? 아, 이렇게 범위가 보이는구나. 아, 뭐 범위 보이면 쉽지. 범위 보이면은 이걸 누가 맞아. 딸피 잠깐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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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피해. 아니 판정 오버잖아 저거. 잠깐만. 야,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이거 안 맞았잖아. 아니 게임 판정이 잠깐만. 오케이, 피해주고 스킬 한번 써주면은 네, 딜이 안 들어가요. 아, 지금부터 한 대도 안 맞고, 한 대도 안 맞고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피해주고 패턴 뻔해, 패턴 뻔해. 앞으로 돌진, 돌진 피해준 다음에 자, 앞으로 돌진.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쉽지. 이지하지. 자, 돌진 패턴 이후에 자, 세줄기로 오는 거 피해주고 공격력 버프 걸어주고. 자, 이렇게. 오케이, 클리어.
이게 무슨
나 벌써 두 번 죽었는데? 더 있으면 되는 거야? 형님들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지나갈게요. 형님 잠깐만 지나갈게요. 아, 형님들 잠깐만요. 미안 미안 미안. 도망가. 못 도망가. 자, 어그로 싹 끌어준 다음에 한 번에 모아서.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세 대.
오케이. 뭐야. 캐드 줬다. 아, 맞다. 이렇게 캐드 주는구나. 야, 체력 1. 체력 1. 오케이. 살아. 도망가. 살아. 살고 싶다고 말해. 살고 싶다고 말하라고. 살고 싶어.
뚝배기.
아니, 개발자님 이거 난이도가 왜 이래요 이거. 잠깐만. 개발자님 이거 난이도 맞아 이거? 오케이, 클리어. 됐다. 아, 완전 체력이 3600이요? 잠깐만. 괜찮아. 할 수 있다. 가자.
뭐였지?
뭐야. 못생겼어. 아, 이게 스테이지가 그거구나. 진격거. 그래도 뭐 때리다 보면은 언젠가 잡겠지.
A few later.
제발 좀 죽어라. 제발. 왜 이렇게 안 죽어. 제발. 제발 죽어. 50콤보. 제발. 마지막 한 대.
정지하겠습니다.
그렇지. 이거거든. 일단은 9렙 달성했고. 와, 이거. 아, B랭크. S까지 있는데 하필 B랭크가, 그럴 수 있어. 자, 일단은 뭐, 이렇게 하는 게임이라는 거. 그 다음에 이거 보니까는 기본 캐릭터 말고 약간 좀 비싼 것도 있더라고. 아, 이거 살까? 아, 이거 하나 지르면 그냥 나온대. 뭐야. Testing place? 잠깐만. 테스트 룸? 잠깐만, 테스트 룸. 뭐야. 설마. 와, 다 써볼 수 있구나. 잠깐만. 아니, 이거 갓게임이었어. 잠깐만. 아니, 이거 갓게임이었어. 캐릭터 무료 체험이 가능해. 이게 내 기억상으로는 요 메뉴 쪽에 있던 이거 6개. 이거 6개가 제일 비쌌거든? 일단 요거 위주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거 제니츠 하자. 제니츠. 아, 근데 이게 스킨은 내가 따로 스킨을 쓴 거라 가지고 스킨은 안 바뀐다.
뚝배기.
아니, 이게 병력의 섬이 나사가 좀 빠졌는데? 확실히 간지는 있어 확실히. 그 다음에 이제 4번 스킬. 일단은 뭐 제니츠 이렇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잠깐만, 이게 아니 마법사면은 마법을 써야지 스태프 갖다가 패고 있어. 잠깐만. 이게 맞나 이게? 이거 마법사 마법을 써야지. 이게 약간 fireball 같은 거 안 쓰나?
Fireball. 이것은 수류탄이요.
와, 뭐야. 폭대기 뭐 72콤보? 이게 이제 캐릭터가 좀 많아가지고 일단은 궁극기만 볼게요. 자, 4번 스킬.
징.
뭐 마법진. 오, 나사가 빠져있는데, 야, 확실히 이게 스킬 이펙트는 진짜 잘 뽑았다. 와, 진짜 스킬 이펙트는 이게 와, 109 콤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인가? 요거.
뭐였지?
하필 칼이, 야, 칼이 없어. 어? 야, 칼이 없고 뭐야, 이펙트만 있는데?
파괴강선.
자, 그러면은 캐릭터 한번 사보자. 내가 이전에 쓰던 게 이거거든? 아카자. 원래 쓰던 게 이거니까는 이거 탄지로 보석 딱 구매해주고 탄지로 구매할게요.
Later.
자, 일단은 타임 챌린지의 입장을 잠깐만요 형님들. 잠깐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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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왜 그래. 이건 약간 올스타로 치면은 무한모드? 예, 무한모드 같은 거예요. 일단은 평타 뭐 이렇고 1번 스킬, 자, 2번 스킬, 아 오케이 이렇고 3번 스킬. 우와, 이펙트 진짜 잘 뽑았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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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아야 돼, 제발 살아야 돼, 제발 살고 싶다고 말해, 살고 싶다고 말해.
안녕하세요.
와, 이거거든. 그렇지. 아, 잡아주고 부활했어. 야, 살려줘. 자, 1번 스킬 싹 베어주고 뒤로 빠지면서 무빙 치면서 2번 스킬 하면 이제 제가 죽습니다. 괜찮아. 어차피 이게 목숨도 무제한이라 가지고 죽을 리 없습니다. 오케이, 괜찮아. 이지해 이제. 120 콤보, 120 콤보, 자 130 콤보, 150 콤보. 뭐야 이거. 자, 237 콤보. 자, 콤보 이어야 돼, 콤보 이어야 돼. 살아야 돼, 제발. 제발 300 콤보. 오케이, 다 했어. 아, 오케이, 됐다. 됐어. 얼마 남았어? 2분? 2분 40초. 얼마 안, 아! 뭐야 방금. 야, 방금 평타가 잠깐만. 방금 죽었는데 평타 나왔거든? 뭐야 이거 버그다. 아니 게임에 벌써부터 버그가 있어. 오, 뭐야 때렸어. 아, 이거 버그 있어. 와.
A few moments later.
아, 오케이. S랭크 데미지 72,000. 와, 이거 그래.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이제 애니메 디멘션 맞나? 아무튼 생각보다 나쁘진 않았다. 확실히 이게 인기가 있는 거는 이유가 있었다.